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7월 24일 월요일, 한 주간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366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경향 각지에서 여러 시인님들 또 임회원님들이 참석해 주셔서 같이 있는 귀한 시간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물론 어제 저의 그 유튜브 또 1주년 기념식은 못했습니다만 <laughs> 하여튼 기념을 축하해 주시는 많은 임회원분들이 계셔서 감사했습니다. 또 단체 유튜버 방에도 축하해 주신다는 댓글도 올라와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한 삶 속에 제 나름대로 꿋꿋이 무언가를 해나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뜻깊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지금 뭐 온통 비와 물로 인해서 피해가 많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대책은 없습니다. 그것이 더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 어쨌든 우리 사회가 좀 더 표면화된 뭔가 안정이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정말 소통의 부재가 얼마나 큰 아픔을 전가하고 국민들을 피로감 있게 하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오늘 또 나름대로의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과 오늘 제가 만나서 이렇게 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 또 이것이 하나의 영상으로서만의 어떤 소통이라 할지라도 일방적인 것이 아니고 언제나 교류할 수 있고 뭔가 의견을 제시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정말 가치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은 어떻게 잘 평안하신지요? 또 비 피해가 더더욱 없었으면 좋겠는데 목포 쪽에 이제 상가 물에 잠기는 그러한 일들도 있고 비로 인해서 이제 전북, 전남, 경남, 경북, 또 충청남도 특히 심했죠. 충북 여러 곳으로 비 피해가 확산된, 또 그래도 그나마 서울 수도권 내에 큰 피해가 없었던 것이 천만다행인가 싶습니다. 어쨌든 태풍 독수리가 올라오고 있다고 해서 어떻게 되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러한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어려움 중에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를 깜빡깜빡 소리를 좀 잡는다라는 걸 그걸 제대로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사람인지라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깜빡깜빡 이제 그럴 나이가 돼서 그런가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주 뭘 이렇게 잊어버리고 그러는 경우가 생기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는 속일 수 없나 보다 그런가 봐요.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항상 시로 인해서 갖게 되는 마음, 그러한 그 시로 인해서 얻게 되는 그러한 또 새로운 에너지와 마음까지 뭐랄까 시상이랄까 감성이라는 그러한 부분들이 항상 어떠한 모습에서든 어떠한 입장에서든 가슴으로 와닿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삶 속에 충분히 우리가 주변을 자세히 보기만 하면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여러분도 가치 있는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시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거꾸로 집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저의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거꾸로 집, 다선 김승호. 살면서 거꾸로 된 집은 처음 봅니다. 맑은 여름날의 폭염도 잠시 스치는 바람도 우리의 삶은 바르게가 이치인데, 요즘 같은 혼란과 거짓된 도덕과 자유, 공정, 원칙이라는 허언 앞에 세상이 거꾸로 뒤집힙니다. 누구를 탓합니까? 도대체 누가 이따위 세상으로 도탄과 참혹을 만든 걸까요? 아멘의 카페의 거꾸로 된 집은 우리의 현실과 생각을 되짚어보게 하며 기분 좋은 즐거움을 줍니다. 오늘도 모두가 그런 날 되시길 기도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 거꾸로 된 집, 강화도 그 아멘의 카페라는 곳이 있습니다. 명소로 이미 뭐 네이버 같은 데 나와 있었는데 저는 잘 몰랐었습니다. 어쨌든 그곳에 강화도 간 일이 있었죠. 제가 며칠 전에 금문도에 갔었죠. 금문도 중화식당 시외버스 터미널 2층에 있습니다. 너무 음식 맛있게 먹고 또 그곳을 이제 주변에 있길래 검색해가지고 사실은 가보았습니다. 차 맛도 좋았고 커피 맛도 좋았고, 하여튼 그러한 풍경과 어떤 환경이 너무 좋았습니다. 또 그 아메네라는 의미가 뜻이 왜 아메네 카페인가 하고, 이제 저는 항상 어딜 가면 그 가게 이름에 대한 해설을 설명을 좀 듣고 싶어 하는데, 아메네가 왜 아메네였냐 그랬더니 라틴어로 기쁘고 즐거움, 기쁜, 그러니까 이제 그 뜻 자체가 기분 좋음과 즐거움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의 삶 속에 그러한 기분 좋은 일들, 또 즐거운 일들, 그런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만 어쨌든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제 이제 저희 한국 다선문인협회 문학포럼 워크샵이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도 그렇습니다. 어제 이제 주제가 됐던 논쟁거리가 포럼에서의 논쟁거리가 시인과 예술인들의 본분을 지키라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서로 대담하고 설명하고 질문하고 답변하고 하는 과정 중에 우리가 느끼는 어떠한 생각들, 정말 가져야 될 생각들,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과 해야 될 본분, 그리고 권리, 주장, 그런 것이 다 하나의 그 본질 안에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본분이라는 본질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고 이 행동에 실천해 나가는 것이 작가로서의 자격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결론이었습니다. 어쨌든 함께하는 귀한 그런 시간들을 함께해 주실, 또 함께해 주신 분들, 또 사정이 여의치 못해서 참석하지 못하신 그런 분들도 서로 위로와 격려를 전하며 안부를 묻고 서로에게 위로의 말들을, 마음들을 나누었습니다. 하여튼 같이 있고 값된 그런 시간들을 앞으로도 가끔 갖는 그런 것이 좋겠다라는 전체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기쁜 마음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과 인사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에게 뭔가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본질을 정말 우리가 소통하고 나눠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한번 좀 생각해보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또 평안하시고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월요일, 활기찬 힘찬 월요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프신, 또 여러 가지 아픔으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이나 애도 그러한 두 분, 또 그 유가족들의 위로를 다시 한번 구하면서 오늘도 한 주간 잘 정리되고 그리고 아직 찾지 못한 두 분의 실종자도 빨리 찾아서 수습이 마무리되고 좋은 사회, 좋은 세상이 정말 도래했으면 하는 바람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